떨어질 때 잡아서 올라가고 여기서 매도하고, 네, 일단 매도 됐으니까 요거는 좀 챙기고 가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허브경제티비입니다. 오늘 볼 종목은요, 지투파워라는 종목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전 관련된 종목이죠. 일단 보니까는 일단 만원 라인 구간에서 지금 삼 일 동안 저항을 받고 있는데 이미 여기서 한 번 정도 터치하고 눌-, 눌렸죠. 눌리고 나서 재반등을 한 거기 때문에 이번에는 여기를 돌파할 가능성은 좀 있습니다. 더군다나 네옴시티 관련해서 사우디의 사-, 어, 빈살만이랑 우리나라 윤석열 대통령이랑 좀 대화가 있을 거다라는 만남이 있을 거다라는 부분과 폴란드에서 원전에 대한 부분 뭐 분위기가 좋다 이런 이슈가 또 최근에 나왔죠. 그러다 보니까 그런 이슈가 하나 더 나온다라고 했을 때 그때에는 여기를 돌파해서 우리가 원하는 자리 만 이천 원에서 만 사천 원 요 가격 밴드 구간까지는 충분히 올라올 수 있다 라는 관점을 가지고 일단은 좀 지켜보고 있는 겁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 조금 더 설명을 드리기 전에 저 홈페이지 들어오시면은요, 카카오톡, 어, 채널 추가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이거 보시면 됩니다. 이거 혹시 어렵다라고 하면은 영상 댓글에 링크 달아놨으니까 그거 참고하셔도 됩니다. 저희가 오늘의 주도주라든지 무료 체험이라든지 무료 추천 종목 다 보내드릴 거예요. 어떻게? 카카오톡 채널 추가하시면은요, 어? 내가 알고 있는 그 주도주를 보내준다는 거 맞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죠? 예, 맞습니다. 저희가 그 주도주를 보내드릴 거고, 오늘 저희가 어떤 주도주를 보내드렸는지 궁금하시죠? 제가 조금 이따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저희 오늘 신청하시면은요, 무료 체험 신청하시면 당장 다음 주 월요일날 바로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일주일 동안 이런 결과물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실력을 보여드릴 거니까 이런 수익률 챙겨가면 된다. 간단하지 않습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언제든 연락주세요. 카카오톡 채널 추가 먼저 해주시고요. 자, 일단은요, 원전 관련된 이슈는 아직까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뭐 폴란드도 있고요. 그 다음에 사우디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루마니아, 요것도 최근에 나오기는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 언제부터 말씀을 드렸습니까? 제가 이걸 한 반년 전부터 영상 찍어 올려드리죠. 여기서부터 찍었던 것 같은데, 이때부터 우리가 쭉 해갖고 여기서도 한번 크게 먹었고, 조정받을 때 매수하면 되고, 올라올 때 여기서 일단 기다리자. 근데 만약에 나는 이거 좀 단기적 관점에서 접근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이 만원 라인 구간에서 다시 정리하고 눌릴 때 또 매수해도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죠. 왜냐면은 재료가 명확하게 끝나지는 않았기 때문에, 그쵸? 그런 흐름에서 일단은 지금 여기서 만원을 한번 정리했기 때문에 지지받고 반등 나오면서 만원 구간에 왔습니다. 그러면은 이 라인 구간을 아, 저항을 받을 것인가 돌파를 받을 것인가 라는 그런 관점에서 저는 이번에는 돌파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우리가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좀 기다리자. 근데 이 올라가는 모습은 뭐로 나온다? 폴란드와의 계약 확정이라든지 뭐 사우디와의 대화를 통해서 이 원전된 이슈가 다시 한번 나오면은 이런 모습이 연출될 거고요. 이 모습이다라고 했을 때 한 이십 퍼센트 정도만 올라가면 우리가 만 이천 원까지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쵸? 만 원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양봉이면 되게 우습게 나오는 종목이에요. 그 정도로 굉장히 시장에서 좀 좋은, 원전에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 지투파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라인에서 포기하지 마시고 일단은 내가 여기로 훼손하지 않는 선이다 라고 했을 때에는 가지고 가면 됩니다. 가지고 갔다가 이런 이슈들이 나오면서 마지막 슈팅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강력한 양봉이 하나 나오면서 우리가 원하는 자리까지 들어온다. 그러면 이때부터 매도 진행을 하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매도가 되고 나면은 그 흐름을 좀 체크해 갖고 다시 이 공략, 뭐 다시 이 종목을 공략을 할지 말지 그걸 또 영상 찍어 올려 드릴 거니까 꾸준하게 영상 봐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전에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가 주도주를 드린다라고 했잖아요. 오늘 저희가 어떤 주도주를 드렸는지 알고 계세요? 궁금하시죠? 저희 오늘 삼성전자, 카카오, 네이버를 드렸습니다. 이거 보시면 오늘 시장을 주도했던 완벽하게 주도 섹터, 주도 종목들을 저희가 어, 세팅을 해서 보내드린 거거든요. 이런 것들만 모아 놓으신다라고 하면은요, 충분히 뭐 이 시장에서 내가 소외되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 내가 이것만 보고 이것만 매매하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올라가는 종목들 잡아서 매매할 수 있습니다. 뜬금없이 뭐 사료주를 매매하겠다, 뭐 무상증자 종목을 매매하겠다, 게임주를 매매하겠다, 이런 식으로 넘어가지 않아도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핵심만 보시고 그 종목만 집중을 하면 된다. 그게 바로 주도주의 위력 아니겠습니까? 매매하시다 보면은 주도주에서 놀아야 된다, 뭐 대장, 뭐 테마의 대장에서 놀아야 된다, 이런 거 진짜 많이 들어보셨죠? 그거 저희가 구분해서 안내해 드린다라는 겁니다. 아직까지 카카오톡 채널 추가가 안 되어 있다. 아, 그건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 당장 채널 추가하시고요. 이 주도주 매일같이 받아가시고요. 이 종목도 쌓아놓으세요. 그게 자산이 될 겁니다. 내가 매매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자산이 될 거니까 놓치지 마시고 꼬박꼬박 챙겨 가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무료 체험이라든지 무료 추천 요청하시면은 저희가 다 보내드릴 거고요. 어, 무료 체험은 오늘 신청하시면요, 당장 다음 주 월요일 날 같이 매매하게 될 겁니다. 이런 결과물들 저희가 챙겨 드릴게요. 오셔가지고 구경하시고 같이 매매하시고 교육도 받아보시고 그리고 이런 수익률 가져가면 되지 않겠습니까? 간단하죠. 아, 이 모든 것들은 카카오톡 채널 추가 하나만 하면은 다 가져갈 수 있는 혜택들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분위기 좋아요. 시장 분위기 좋습니다. 이 분위기가 다음 주까지 좀 이어지면 좋을 것 같고 앞으로 계속 좀 긍정적인 분위기가 형성이 되면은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이런 기대감을 갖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좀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됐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